자, 오늘은 백둥이 생일 기념으로 일본.
뭐야, 기념은 아니야.
아, 겸사겸사. <laughs> 아, 어쨌든 그냥 그런 거지 뭐. 아무튼 백둥이 생일 기념으로 일본 오사카로 떠나보겠습니다. 자, 김포공항에서 뵙겠습니다. 자, 김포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동아 생일 축하해. <laughs> 어머니는 고생 많으셨어요.
일본 여행 선물은?
<laughs> 선물?
선물은 이게 선물이지.
아유,
아니야. 근데 뭐 선물이 뭐가 필요해?
<laughs> 아버님하고 어머님과 함께 일본 여행.
근데 짐 놓는 데도 따로 있다.
건물들이 아담하게 생겼어요 지금. 여기가 바로 통천가. 하나, 둘, 셋.
부른다고 와?
<laughs> 안 오네. 앵무새다 자기야. 안녕. 안녕. 이 말하는 앵무새는 아닌 것 같다 보니까. 아유, 심란하다 야. <laughs> 아니 꽁은 <laughs> 너무했는데. <laughs> 오. 안녕.
손님 접대돼야지.
그니까.
마누라 <laughs> 바빠.
바쁘네 진짜. 아주 잘 어울립니다. 아주 좋아요. 오, 뭐야 뭐야.
안에 그래도 얘는 밥벌이 지 밥벌이 한다.
그니까요. <laughs>
귀엽다. 혓바닥까지 내밀고.
아니 얘 지금 넋 나갔어.
아루카스 300에 도착했습니다. 이쪽에서 이제 저녁을 먹고 멋진 야경도 보고. 우리의 저녁은 한국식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뼛속까지 한국인이네.
QR 코드.
One people?
아, four people.
Four people?
템, 예, 예. 네. 오.
와.
와, 진짜 멋있다. 네, 사진 한번 찍어드릴게요. 멋있긴 멋있다. 실내로 들어가실래요, 어머니? 저런데.
추워?
아니, 아버님이 추우실 것 같아갖고. 자.
그냥 그래?
아.
나는
이제 좋아? 컨디션이 좋다 이거네.
<laughs>
좀 더 아주 매운맛을 보여주겠어.
아니 아침에는 걷고 오후에 피곤하면 좀 하든.
예. 그니까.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얘네 기죽이가 없. <laughs>
<laughs> 렌즈 한번 닦고.
작가님이야?
뽀뽀 한번.
뭐야.
<laughs> 됐습니다.
오, 잘 나왔다. 고동이 오빠가 사진을 잘 찍어.
잘 찍어 내가. 오사카 성에 왔습니다. 네.
여기는 뭐냐?
여기? 잔디밭.
지금 불이잖아.
어디가 불이야?
아, 이거 라이트 아니야?
그쵸. 조명. 예. <laughs>
잘 찍었어?
잘 찍혔어요?
가운데가?
일장기를 태극기로 바꿔야 돼. 그냥 내가 바꾸고 싶어.
도톤보리.
도톤보리, 난바에 있는 도톤보리 왔습니다. 사람이 엄청 많군.
진짜 많아.
아, 진짜 많다.
이런 데서 있다가 그런데 이미지 사진 있으니까 보고 먹자.
그래. 돈키호테 쇼핑몰. 돈키호테.
이런 거 다 싸잖아.
와, 이것도 2380엔 밖에 안 돼.
2,000엔이라고 치면 얼마야?
오,
2, 9, 18, 18,000원인 거야.
대박이네. 제가 봐드릴게요.
잭다니엘.
저녁을 먹기 위해 난바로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생고생했네 진짜.
570엔.
70엔. 아씨. 예. 아, 빨리 빨리. 안전가자. 분위기 좋은데? 아버님, 여기서 사진 한 번만 분위기가 예, 갖고 있어.
오, 진짜 일본 같다. <laughs> 여기가 일본이네.
저희는 영상으로 이렇게 찍으니까 네. 네.
여기 일본 사람들이 이런 걸 좋아하나 봐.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오른쪽으로.
오른쪽가?
아, 맞아. 이따가 먹고 이쪽 앞에 나오면 딱 되겠네. 아, 이쪽인가?
그래서 니들 진짜가
동아! 동아, 여기 있어! 여기야. 들어가시죠, 아버님. 바리바리.
はい、バリバリで5343。
바리바리. 고상이요. 예. <laughs> 예.
조금씩 다 들어가 있네. 근데 이게 맛있어 보이는데?
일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소주.
예. 아, 한번 찍어드릴게요. 하나, 둘, 셋. 한번 다시. 하나, 둘, 셋. 아, 잘 나왔습니다. 아버님, 여기 아버님 왕처럼. 의자 왕처럼. <laughs> Excuse me. 하나, 둘, 셋. Once more. 하나, 둘, 셋.
함께여서
<laughs> 아버님 진짜 의장. 아버님 근데 뭐 더 사실 거는 없으세요? 아, 여기 있다. 잠시만요. 됐습니다. 와. 오, 스파이더맨!
도톤보리.
어떤 말이? <laughs> 아.
엄마 나중에 이제 영상으로 보면 오글거린다.
<laughs> 그쵸, 뭐.
지금 술 먹어서 그러지.
<laughs>
기억들 모두 흘려버리고 모든 순간에 내게 말해 수고했어 오늘도 정말.
그렇죠.